요즘 따라 부모님 얼굴을 보면 마음이 무겁다. 예전엔 나를 바라보며 웃어주던 그 얼굴이 이젠 점점 작아지고 주름진 손끝이 떨릴 때마다 묘한 두려움이 밀려온다. 이제 나 없이 생활하실 수 있을까? 내가 더 잘해야 하는데. 그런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음을 스쳐간다. 퇴직 후 내 삶도 불안한데 부모님까지 모셔야 한다는 생각이 숨을 막는다. 나는 나름대로 효자, 효녀가 되고 싶었다. 하지만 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다. 돌봄에는 돈이 필요했고 시간이 필요했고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가 필요했다. 그 어느 것도 충분하지 않았다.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탓했다. 내가 너무 이기적인가? 부모님께 죄 짓는 것 같아. 그 죄책감이 하루하루 마음을 잠식했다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들은 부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멈춰 세웠다. 그대가 봉양함에 괴롭다면 그건 의무이지 공양이 아니다. 그 한 문장이 마음 깊숙이 들어왔다. 나는 부모를 사랑했지만 그 사랑을 해야 하는 일로 만들어버리고 있었다. 사랑이 의무로 바뀌는 순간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니었다. 그때 처음으로 나는 내 마음을 바라봤다. 내가 괴로웠던 건 부모님 때문이 아니라 사랑을 조건으로 바꿔버린 내 마음 때문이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다. 공양이란 음식이 아니라 그대의 자비를 드리는 것이다. 그 말을 곱씹으며 나는 깨달았다. 부모님이 진정으로 바란 건 돈이 아니었다. 돌봄이 아니라 마음이었다. 엄마, 오늘도 고마워요. 아버지, 식사는 하셨어요. 그 말 한마디가 부모님의 하루를 바꾸고 있었다. 그 이후로 나는 행동보다 마음을 먼저 내기로 했다. 음식을 차리기 전에 감사를 담고 부모님을 부르기 전에 존중을 담았다. 그러자 신기하게도 내 마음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졌다. 그러나 삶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다. 때때로 부모님은 예전보다 까다로워졌고 작은 일에도 화를 냈다. 치매 초기 증상이 보이던 어머니의 잊어버림에 나는 답답함이 솟구쳤다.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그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이 무너졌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다. 그대가 진흙탕 속에서 연꽃을 피우듯 괴로움 속에서 자비를 배운다. 그 말씀을 떠올리며 나는 울었다. 그래. 나는 아직 배우는 중이었다. 부모를 돌보는 건 누군가를 위해 사는 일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닦는 일이었다. 인내는 수행이었고 돌봄은 깨달음의 길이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다. 부모를 섬김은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다. 그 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의 그릇을 넓혀준다. 나는 그때 알았다. 부모님을 모신다는 건 삶의 짐이 아니라 삶의 거울이었다는 걸. 그 거울 속에서 나는 나를 본다. 어릴 적 부모님이 내게 했던 사랑을 떠올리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비로소 깨닫는다. 시간이 흘러 이제는 부모님의 손을 잡는 게 내 하루의 기도가 되었다. 그 손은 작고 약했지만 그 안에는 내가 살아온 세월의 뿌리가 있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다. 그대가 부모에게 자비를 베풀면 그대의 마음에도 평화가 머문다. 나는 그 말을 하루의 끝마다 되새겼다. 이제는 봉양이 두렵지 않다. 그건 내가 짊어진 부담이 아니라 내가 받은 사랑을 다시 돌려주는 순환이었다. 그리고 어느 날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나는 속삭였다. 엄마, 나 이제 알 것 같아요. 내가 엄마를 돌보는 게 아니라 엄마가 나를 가르치고 있었네요. 그 말이 끝나자 눈물이 흘렀다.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었다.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. 그대가 부모를 진심으로 공경하면 그대의 삶은 이미 복이 된다. 그 말씀을 들으며 나는 고개를 숙였다. 이제는 두렵지 않았다. 나는 효도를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배우는 중이었다.